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신우섭이고 스설 몇 대만 찍는 건지 몰라요. 어쨌든 오늘은 음 제가 지금 에이티 클랜에 들어가 있거든요. 어? 어 지금 해피 저녁님 뭐 하시는 걸까? 어쨌든 모르겠죠. 네, 여러분 오늘 제가 할 것은 레드가 지금 여기 세 개 있어요. 여러분. 아, 골타스, 어, 골타스, 맥스, 여기 골타스가 없어요. 네, 골타스, 알타스, 골타, 골알타스. 이렇게. 오늘은 에캠의 위력을 볼 겁니다. 에, 에캠. 예. 엠팔 칠공이랑 깨주고, 구, 구슛? 야, 네, 에캠. 네. 그럼 한번 연습전에서 한번 해보죠. 공개. 네. 하. 네, 빵, 빵, 빵. 적. 네, 여러분, 드드드든드든, 여기, 여기는, 음, 구샷? 구샷. 에캠 이력 보는데 제가 상복을 왜 할까요? 예. 여러분 죄송해요. 그냥 나갈게요. 냉. 에캠, 에캠 이름 만들어. 에캠, 음, 자, 초보팀전 가서, 오케이. 저 사실 에캠을 잘 못 쓰거든요. 에캠의 위력. 빠바바바바바. 어, 에캠 센데요?
오, 와우. 에캠 대박인데요? 오, 굿샷이네? 굿샷은 나도 쓸 수 있는데. 야, 여러분, 제가 어, 어, 레알몰 아님? 네. 네, 네. 에캠. 에캠 완전 좋은데요? 오, 오, 아니. 왜 계정 연결이. 와, 여기서 계급은, 아, 우리 가족, 오, 순간 이름표가 섞여서 잘 안 보였어요. 잠시만. 지금 저만 육 킬 했나요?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죄송해요, 여러분. 야, 에캠 역시 C급이지만 위력이 좋네요. 아, 카모. 아, 카, 아. 에캠이 좋네요. 저 혼자 칠 킬 했어요, 에캠. 저 솔직히 이 하피 골드 아니면 다이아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 오. 죽는 속도가 좀 늦게 나타나네? 와, 레알모라님 완전 잘하시는데? 굿샷? 칼? 뭐 날까요? 여기가 짱이죠. 아, 아, 졌다! 아이고, 아깝다. 어, C급 사십삼 매그넘 있었네요. 네, 얘를 메꾸리총 들고 뛸까요? 메꾸리총? 어, 어, 메꾸리총이 위력이 더 좋네요. 아, 이렇게 만렙시키고 싶다.
Max 레벨 무기. 네. 알카드. 네. 메꾸리총. 메꾸리총 갖고. 어, 이맵? 오케이. 예. 예. 이거 뭐야? 아, 메꾸리. 에캠. 딴따라다. 아, 이럴 때 camo가 좋은 건데. 아. 야, 정확도. 어, S급 지 쓰리. 어, 레드 에캠 쓰시네, 이분. 도레미파솔. 야하, 아. 스트리트네요, 스트리트. 맞겠죠? 모여라 따스한 클랜. 와, 클랜 이름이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저 샤벨 들고 뛸까요? 어, 에피. 오. 잠깐만, 너무 쉽게 죽는데? 아, 이럴 땐 구샷이 좋은데. 어, 도레미빠돌. 오. 오, 빠바바바밤 빠바. 이 정도는 돼야지. 맥구리? 여러분, 제발 나오세요. 안 돼! 여러분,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오, 도레미파솔님? 사라졌어요. 에캠? 빠바바바바바바. 와우. 잠깐만, 에캠에 헤드샷이 이렇게 잘 떴어요? 헤드샷만 여러 번 하겠는데? 에캠, 에캠, 에캠.
오, 빠바바바바. 여러분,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요? 안 돼! 무승부다. 아, 무승부 아깝다. 에켐의 위력이 이렇게 좋은지는, 어, C급 샤벨이 있던데요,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오늘은 에켐의 위력을 보는 예세. 그럼, 빠이요.